원아, 잘 자고 좋은 꿈 꾸거라.
아, 아.
오케이. 망고와 슈슈. 이제 출발이다. 우리는 짝꿍. 망고와 슈슈는 신발이에요. 둘은 언제나 붙어 다녀요. 한 켤레로 짝을 이룬 신발이니까요. 하지만 망고와 슈슈는 달라도 너무 달라요. 망고는 제멋대로 움직이고 말도 많아요. 게다가 꼼꼼하지 못해 끈 묶는 걸 자꾸 깜빡하죠. 반대로 슈슈는 생각이 깊어요. 꼭 필요한 말만 하고 차근차근 행동해요. 망고와 슈슈는 처음엔 별로 친하지 않았어요. 신발은 서로 엇갈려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늘 함께 있어도 이야기를 나누기가 쉽지 않았지요. 게다가 신발 주인은 이 둘을 가장 좋아했어요. 길을 걸을 때도 자전거를 탈 때도 늘 망고와 슈슈만 신었답니다. 그러니 저녁에 집에 돌아오면 녹초가 될 수밖에요. 둘은 이야기 나눌 새도 없이 골아 떨어졌어요. 그래도 시간이 흘러 망고와 슈슈는 제법 친해졌어요. 함께 재미있는 노래를 만들어 부를 정도로요. 그러던 어느 날, 망고가 그만 웅덩이에 철벅 빠지고 말았어요. 진흙범벅이 된 망고를 보고 슈슈는 깔깔 웃었어요. 망고는 기분이 팍 상했어요. 친구가 곤경에 처했는데 웃기만 하다니요. 하지만 웃고 있는 슈슈를 보니 <coughs> 피식 웃음이 나왔지요. 저런, 이번엔 슈슈가 바나나 껍질을 밟았네요. 그 바람에 주인이 발라당 넘어졌어요. 두 발을 하늘 높이 쳐든 채로요. 그때 두 친구는 처음으로 하늘을 보았답니다. 둘은 동시에 탄성을 질렀어요. 우와, 하늘 봐! 정말 아름다워! 바람이 쌩쌩 휘몰아치는 추운 겨울이 오자 주인은 두툼한 신발로 바꿔 신고 다녔어요. 그제야 망고와 슈슈는 신발장 안에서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며 쉴 수 있었어요. 망고는 슈슈의 이야기를 듣는 게 즐거웠어요. 사실 슈슈는 입담 좋은 이야기꾼은 아니에요. 이야기를 중간쯤 듣다 보면 끝이 어떨지 뻔히 보였거든요. 하지만 망고는 슈슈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어요. 제잘제잘 떠드는 슈슈가 신나 보여서 좋았어요.
두 친구는 성격이 너무 달랐지만 딱 하나, 똑같이 좋아하는 게 있었지요.
조약돌.
그게 뭐냐고요? 바로 조약돌이에요. 밖에 나갈 때마다 하나 둘 가져온 조약돌이 어느새 신발장에 소복하게 쌓였답니다. 조약돌을 가지고 노는 건 최고로 재밌어요. 망고는 조약돌에 재미있는 그림을 그렸고, 슈슈는 조약돌을 종이에 하나하나 붙여 멋진 작품을 만들었어요. 둘은 조약돌을 주사위 삼아 보드게임도 했어요. 마주 앉아 게임을 하다 보면 너무 재미있어서 시간 가는 줄 몰랐지요. 그런데 망고와 슈슈에게 걱정거리가 생겼어요. 수북이 쌓여있던 조약돌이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한 거예요. 추운 겨울이 가고 따뜻한 봄이 오려면 한참 멀었는데 말이죠. 긴긴 겨울 동안 둘은 무얼하며 지내야 할까요? 생각이 달라요. 이제 신발장에 조약돌이 하나도 안 남았어요. 하지만 둘은 조약돌이 어디에 있는지 알죠. 둘은 한참 생각한 끝에 엄청난 결정을 내렸어요. 주인 없이 둘이서만 밖에 나가기로 한 거예요.
몰래 공원에 가서 조약돌을 구해오자.
그날따라 하늘에는 먹구름이 잔뜩 끼었어요. 하지만 망고와 슈슈는 무척 들떠 있었어요. 둘이서 막 집을 나섰는데 슈슈가 우산을 가져가자고 고집을 피웠어요. 망고는 고개를 푹 숙였어요. 우산은 무겁고 들고 다니기 귀찮거든요. 하지만 망고는 우산을 함께 들어주었어요. 둘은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조심 걸었어요. 겨우 몇 걸음을 옮겼을 때였어요. 두 친구의 끈이 우산에 베베 꼬여버렸어요. 둘은 서로 뒤엉켜서 나동그라졌지요.
이것 봐, 내가 이럴 줄 알았다니까.
망고가 툴툴거렸어요. 결국 두 친구는 아픈 발로 절뚝절뚝 걸어갔어요. 서로 마음이 꽁한 채 말이에요. 얼마쯤 가자 공원으로 이어지는 두 갈래 길이 나왔어요. 두 친구는 한 목소리로 외쳤어요.
저쪽으로 가자.
그런데 가리킨 방향이 서로 다른 게 문제였죠. 둘은 목소리를 높여 입씨름을 하다가 기어이 자기가 원하는 길로 따로따로 걸어갔어요. 망고와 슈슈가 헤어진 건 그때가 처음이었어요. 그때 우르릉 쾅 하고 천둥 소리가 요란하게 울렸어요.
망고는 너무 슬펐어요. 눈물이 콧등을 타고 조르륵 흘러내렸죠. 태어나서 처음 우는 거예요. 그때 하늘에서 비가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비는 점점 더 세차게 쏟아졌어요. 바람까지 쌩쌩 불어서 팔이 제멋대로 펄럭이고 몸을 가눌 수가 없었죠.
으악! 이게 웬 날벼락이야?
그 시간 슈슈는 부지런히 걷고 있었어요. 공원에서 망고를 만나면 함께 비를 피할 곳을 찾아야겠다고 생각했지요. 슈슈는 지치고 힘들었지만 지름길로 간 덕분에 망고보다 먼저 공원에 도착했어요. 아, 저기 길 건너편에 망고가 보여요. 슈슈는 망고에게 손을 흔들며 외쳤어요.
망고야, 여기야, 여기!
그때 자동차 한 대가 물 웅덩이 위를 쌩 지나갔어요. 순간 망고의 몸이 휘청하더니 빗물이 넘쳐 흐르는 도로에 풍덩 빠지고 말았어요. 망고는 눈 깜짝할 사이에 거센 물살에 휩쓸려 떠내려갔어요. 슈슈는 망고를 구하러 허둥지둥 달려갔어요. 그때였어요. 비바람에 꺾인 나뭇가지가 머리 위로 쿵 떨어졌지요. 슈슈는 눈앞이 캄캄했어요. 쏟아지는 비처럼 주르륵 눈물이 흘렀지요.
망고는 괜찮을까?
슈슈는 망고에게 무슨 큰일이라도 생길까봐 걱정이 됐어요. 한편 빗물에 떠내려가던 망고는 한여름 수영장을 떠올리며 키득키득 웃었지요. 물속에서 몰래 쉬하던 생각을 하면서요. 다음 순간 물살이 빨라지는가 싶더니 보도블럭에 쿵! 망고는 그제야 정신이 번떡 들면서 자신이 물에 빠져 휩쓸려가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때 머리 위로 따뜻한 물줄기가 후두둑 떨어졌지요.
으악! <coughs> 지린내. 어디다 대고 오줌을 누는 거야?
망고는 강아지를 보고 버럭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망고는 이제 좀 지쳤어요. 그러다 둥둥 떠내려가는 바나나를 붙잡아 얼른 올라탔지요. 그런데 바나나가 기우뚱하더니 홀라당 뒤집히지 뭐예요. 다시 빗물에 풍덩 빠져버린 망고는 물을 잔뜩 먹고 말았어요. 망고는 겨우 정신을 차리고서 슈슈 생각을 했어요.
슈슈는 어디에 있지? 조약돌을 구했을까?
슈슈의 얼굴을 떠올리자 후회가 밀려왔어요.
후유, 슈슈랑 싸우지 말걸.
문득 망고는 슈슈와 조약돌 놀이를 하던 기억이 났어요. 무엇을 하든 둘이 함께 있으면 늘 즐거웠지요. 망고는 슈슈와 함께 놀 때가 가장 재미있고 행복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앞으론 슈슈랑 생각이 다르다고 싸우지 않을래.
한편 나뭇가지에 깔린 슈슈는 훌쩍훌쩍 울고 있었어요.
아, 난 이제 어쩌면 좋을까?
바로 그때 저 멀리서 무지개가 떠올랐어요. 슈슈는 무지개를 보자 가슴이 쿵쿵 뛰었어요. 잠시나마 걱정이 싹 사라지는 기분이었지요.
망고가 옆에 있었다면 재미난 말을 했겠지? 그럼 아무리 힘들어도 웃음이 났을 텐데. 별로 우습지 않은 말을 해도 난 분명 행복했을 거야. 망고가 내 옆에 있다면 말이야.
마침내 슈슈는 결심했어요. 그래, 이렇게 한숨만 쉬고 있을 순 없어. 슈슈는 숨을 크게 들이마셨어요. 그러고는 오줌을 누러온 강아지 다리에 재빨리 끈을 감았지요. 슈슈는 큰 소리로 외쳤어요.
망고를 꼭 다시 만나야 해. 날 망고한테 데려다 줘.
달라도 우리는 친구야. 망고는 머리를 쥐어짠 끝에 물속에서 빠져나올 기막힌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바나나를 잡고 가다가 길이 보이면 바나나를 브레이크 삼아 속도를 늦춘 다음 길가에 폴짝 뛰어오르는 거예요. 아, 그런데 망고 손에 힘이 쭉 빠져서 더 이상 바나나를 잡고 버틸 수 없었어요. 망고의 탈출 작전은 실패로 끝나고 말았지요. 슈슈는 강아지에게 매달려가는 동안 가슴이 터질 것처럼 쿵쾅거렸어요. 오로지 망고를 만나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지요. 가만, 저 멀리 노란 바나나 튜브가 보여요. 아니, 어쩌면 저건 진짜 바나나인지도 몰라요. 세상에, 바나나에 망고가 매달려 있어요. 슈슈는 망고와 눈이 마주친 순간 기뻐서 있는 힘껏 소리쳤어요.
찾았다, 찾았어, 망고야.
어? 저기 커다란 트럭이 달려오고 있잖아요. 이대로라면 망고는 트럭에 부딪힐 게 뻔해요. 도로 끝에는 물 웅덩이까지 있어요. 웅덩이에 빠지면 물을 엄청 먹게 될 거예요.
망고야, 조금만 힘내. 내가 구해줄게.
하지만 빠른 속도로 달리는 강아지한테 매달려 오느라 슈슈도 팔에 힘이 빠졌어요. 이를 악 물고 버텼지만 결국 강아지 다리를 놓치고 말았지요. 슈슈는 하늘로 붕 날아올랐다가 땅바닥에 코를 박고 쿵 엎어졌어요.
아이코.
그 모습을 본 망고는 마치 자기가 엎어지기라도 한 것처럼 코가 얼얼했어요. 그때 뒤에 있던 트럭이 부릉부릉 소리를 냈어요. 트럭 소리가 포기하지 말라는 응원처럼 들렸어요. 슈슈는 마지막 남은 힘을 모아 온몸을 날렸어요. 슝! 날아가던 슈슈는 망고가 잡고 있던 바나나에 풀썩 내려앉았어요. 그 바람에 망고가 로켓처럼 하늘로 붕 솟아올랐지요. 망고는 하늘을 나는 비행기를 스쳐 지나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과 인사하고 멋진 고리를 두른 토성까지 날아갔어요.
우와, 우와.
토성을 본 망고는 머리가 빙글빙글 돌고 눈앞이 아득해지고 구름 위에 두둥실 떠있는 기분이었지요. 그것도 잠시. 망고는 아래로 곤두박질 치기 시작했어요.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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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크고 작은 지붕들을 건너뛰어 망고는 슈슈와 다시 만났답니다. 두 친구는 서로를 꼭 껴안았어요.
망고야, 괜찮아? 응, 널 다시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 슈슈.
슈슈는 망고를 보자 하늘에 핀 무지개를 같이 보고 싶었어요. 뭐든지 친구와 함께하면 더 즐거우니까요. 그때 어디선가 음악 소리가 들려왔어요. 망고와 슈슈는 음악에 맞추어 신나게 춤을 췄지요. 두 친구의 입가에서는 웃음이 떠나지 않았어요. 망고와 슈슈는 다시는 헤어지지 않고 꼭 붙어 다니자고 약속했어요. 서로 생각이 달라도 둘은 친구니까요.
<coughs> 생각 술술 약. 망고와 슈슈가 다시 만나서 정말 다행이에요. 다음은 둘이 서로 헤어져 겪은 일이에요. 보기에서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낱말을 찾아 적어볼까요? 보기, 부릉부릉, 따로따로, 허둥지둥, 훌쩍훌쩍. 1. 망고와 슈슈는 자기가 원하는 길로 따로따로 걸어갔어요. 둘이 헤어진 건 그때가 처음이었어요. 2. 망고가 거센 물살에 휩쓸렸어요. 슈슈는 허둥지둥 망고를 찾아 나섰어요. 3. 나뭇가지에 깔린 슈슈는 망고와 다시 못 만날까봐 걱정하며 훌쩍훌쩍 울었어요. 4. 트럭이 부릉부릉 응원하듯 소리를 냈어요. 슈슈는 마지막 힘을 다해 몸을 날렸어요. 망고와 슈슈는 늘 붙어 다니지만 성격도 생각도 너무 달라요. 아래 내용 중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낱말을 보기에서 골라 넣어볼까요? 보기, 깊어요, 다녀요, 달라요, 많아요. 망고와 슈슈는 신발이에요. 둘은 언제나 붙어 다녀요. 한 켤레로 짝을 이룬 신발이니까요. 하지만 망고와 슈슈는 달라도 너무 달라요. 망고는 제멋대로 움직이고 말도 많아요. 게다가 꼼꼼하지 못해 끈 묶는 걸 자꾸 깜빡하죠. 반대로 슈슈는 생각이 깊어요. <coughs> 꼭 필요한 말만 하고 차근차근 행동해요. 어휘술술 약. 망고와 슈슈에 나온 문장이에요. 밑줄 친 낱말을 넣어 새로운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1. 바람이 쌩쌩 휘몰아치는 추운 겨울이 오자 주인은 두툼한 신발로 바꿔 신고 다녔어요. 두툼하다, 꽤 두껍다는 뜻이에요. 예시. 이제는 도서관에서 두툼한 책도 찾아서 읽어요. 2. 토성을 본 망고는 머리가 빙글빙글 돌고 눈앞이 아득해지고 구름 위에 두둥실 떠있는 기분이었지요. 아득하다. 매우 멀어서 희미하게 느껴지는 것을 말해요. 정신이 흐리고 어지러운 상태를 뜻하기도 해요. 예시. 할머니의 목소리가 꿈결처럼 아득하게 들렸어요.
망고와 슈슈는 한 차례 어려움을 겪은 뒤 다시는 헤어지지 않고 꼭 붙어 다니기로 했어요. 이런 상황에 어울리는 속담과 사자성어를 <coughs> 알아볼까요? 속담. 빈칸에 들어갈 낱말을 보기에서 골라보세요. 보기, 눈, 땅, 비, 산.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 비가 한 차례 쏟아진 뒤 땅이 마르면 그 전보다 훨씬 더 단단하게 굳어요. 이처럼 어려운 일을 겪고 나면 마음이 더욱 강해지기 마련이지요. 사람과 사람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함께 위기를 이겨낸 망고와 슈슈의 우정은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는 말처럼 더욱더 단단해졌겠지요. 사자성어. 아래 초성을 보고 설명에 맞는 사자성어를 적어보세요. 전화위복. 불행이 행복으로 바뀌는 것. 구를 전, 재앙화, 할위, 복복. 재앙과도 같은 불행이 바뀌어 행복해지는 것을 말해요. 서로 다른 길을 갔던 망고와 슈슈는 갑자기 몰아친 비바람에 서로 영영 만나지 못할 뻔했어요. 하지만 다행히 전화위복으로 다시 만나 함께 놀 수 있었지요.